안녕하세요. 아, 고무스카시에 대한 시공법은 몇 번을 보여드렸는데 준비 과정을 오늘은 아크릴 스카시 시공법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인건비가 비싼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죠. 지금은 고, 고무스카시나 아크릴 스카시, 통신주, 포맥스 스카시, 철제 스카시 중에서 스카시는 일반인들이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준비 과정만 필요하고 본 동영상을 그대로 따라 보고 따라 하면은 여기에 필요한 그 같이, 소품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지금 시트로 아크릴 스카시 시공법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시트로 아크릴 스카시에 시트를 지금 보조 시트라고 합니다. 저 뒤에 있는 게 보조 시트는 눈금이 있기 때문에 수평 수직을 맞추기가 좋게 미리 돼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붙이면 수평 수직은 맞게 돼 있습니다. 보조 시트에다가 지금 붙이고자 하는 글자 모양의 시트를 지금 따고 있습니다. 보조 시트에 붙이면은 그리고 이제 나머지 시트는 이제 떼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보조 시트에 완벽하게 글자가 붙고 나면은 그 보조 시트를 벽에 붙이고 나서 그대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조 시트에 붙은 글씨들을 마, 마지막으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조 시트로 일단 시트를 보조 시트에 붙여놓고 그대로 붙이고자 하는 대상 벽면에 시트를 붙이고 그 시트를 기본으로 아크릴 스카시를 붙이면 작업이 끝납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보조 시트에다가 이제 에, 검정 벽면, 사무실 벽면에 이제 시공 모습을 동영상을 찍기 위하여 준비한 포맥스입니다. 검정색. 수평을 갖다가 잡고 모는 쪽 이 보조 시트에는 눈금이 있기 때문에 수평 수직을 잡기가 좋습니다. 그대로 표시해 가지고 그대로 붙여서 붙이면 됩니다. 지금 이제 수직을, 수직 수평을 마치고 <clears throat> 글씨를 지금 시트를 갖다가 벽면에 붙이고 있습니다. 뿌레라, 뿌레라 그러라 그러죠. 뿌레라로, 뿌레라도 물론 보내드립니다.
보조 시트도 같이 보내드리고요. 그럼 글씨를 이렇게 보조 시트로 반대편으로 떼어내서 이 뿌레라로 벽에다가 밀어서 붙이면은 보조 시트만 남고, 아, 저 글씨만, 시트 글씨만 남고 보조 시트는 떼어내면은, 그러면은 이제 글씨, 그 글씨에다가 그대로 아크릴을 붙여드리면 됩니다. 아크릴은 보, 고무, 고무 스카시하고 시공법이 틀립니다. 고무 스카시는 종이 도안을 이용해서 사인펜으로 표시를 해서 돼지본드로 붙, 로 시공을 하지만, 아크릴 스카시는 아크릴 자체에 쓰리엠 시트가 붙어서 쓰리엠 시트 자체로 붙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약하다 싶으면은 투명 아크릴, 투명, 투명 실리콘으로 상단부에 약간 그 보강을 하면 되겠죠. 지금 아크릴 스카시 시트가 지금 벽에 붙었습니다. 이대로 이제 붙이면은 아크릴 스카시가 시공이 되는 거죠. 보시는 거는 이제 아크릴 스카시라고 아크릴 스카시의 레이저 커팅해서 글자를 따온, 예, 아크릴입니다. 지금 앞면을 보고 계시는데 뒷면을 보시면은 뒷면에는 예, 쓰리엠 시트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아자부터 붙이네요. 아자부터 붙이고 크릴, 스카시 이제 한 자씩 붙이면 됩니다. 이, 이 영상을 보시면은 누구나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부품 뿌레라하고 뿌레라하고 보조 시트는 같이 보내드립니다. 대상 벽면에 지금식으로 시트를 바르고 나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건 쓰리엠 테이프를, 쓰리엠 접, 접착 테이프를 아크릴에 붙여가지고 한 번에 커팅을 한 거기 때문에 레이저 기기로 그대로 이제 그 지금 떼어내는 거는 이제, 어, 보호 비닐입니다. 보호 비닐을 벗기고 나면은 그대로 이제 접착면이 남게 되겠죠. 지금 접착면이 남게 돼 있습니다. 이게 쓰리엠 테이프가 붙은 아크릴 스카시입니다. 그대로 갖다 꾹 눌러서 붙여드리면 됩니다. 이거면은 뭐 누구라도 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간판 인건비가 최저시급의 인상으로 인하여 간판 인건비가 삼십만 원입니다. 일 인당. 그러면은 차량하고 간판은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기 때문에 인건비가 뭐 손만 딛고 와도 삼사십만 원 그냥 갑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작업을 못 합니다. 내가 직접 셀프 시공을 하면은 삼사십만 원 인건비는 덜 수, 벌 수 있습니다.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근처에서 혼자 와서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간판은 이 인 일 조가 세팅입니다.
예, 지금 하는 식으로 지금 보조 시트 벗겨내고 있죠. 저렇게 해가지고 붙이면 됩니다. 저게 접착 테이프가 붙어 있는 겁니다. 쓰리엠. 지금 아크 릴자까지 지금 마감을 하고 있는데요. 한자 한자 이렇게 정성스럽게 시트에다 그냥 갖다가 제자리에다 딱딱 붙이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 한 다섯 살만 되면 누구든 할 수 있겠죠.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시공을 하시면은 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뒤에다가 밑그림 있는 데다가 웃그림 붙이는 건데요. 뭐 지금 아크릴 스카시 지금 일부러 그 시공하는 하나하나 좀 꾹꾹 눌러야 되겠죠. 잘 안 떨어지게. 이렇게 하면은 아크릴 스카시가 작업이 완성이 됩니다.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